안녕하십니까. 로지텍 마우스수리 나윤테크입니다. 입고된 마우스는 로지텍 G 칠공삼 마우스고요. 휠 스크롤 튕김 증상과 좌우측 더블 클릭 증상으로 좌우 클릭 스위치는 호아노 블루쉘 스위치로 교체를 진행하고, 엔코더는 티티씨 녹색 코어 구 밀리미터짜리로 교체를 진행합니다. 마우스 분해와 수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피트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피트는 동봉해 주신 마우스 피트로 교체를 진행합니다. 좌우 클릭 스위치부터 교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내부의 먼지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마우스 좀 고치려고요.
네, 잠시만 좀 계세요. 네. 요거 하고 해드릴게요. 기존에 적용되어 있던 옴론 차이나 스위치 양쪽 모두 적출되었고요. 교체 진행되는 스위치는 후아노 블루쉘입니다.
양쪽 스위치 모두 교체되었고요. 조립을 진행합니다.
예. 영상 쓸 거면
음.
좌우 클릭 스위치 교체 완료되었고요. 휠 스크롤 센서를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걸리시면 담배 한 대 피고 와도
네. 휠 스크롤 센서가 적출되었고요. 새로운 센서를 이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좌우 클릭 스위치와 휠 스크롤 센서가 교체되었고요. 마우스 조립 진행합니다. 테스트 진행 후에 피트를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좌클릭이고요. 우클릭, 휠 스크롤, 휠 클릭, 사이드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네, 모든 기능 정상적으로 작동되고요. 본 마우스는 충남 아산시에서 입고된 마우스입니다. 수리 내용은 좌우 클릭 스위치, 후아노 블루쉘의 blue dot 스위치로 교체되었고요. 앵커도 교체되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윤테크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우스 수리 나윤테크입니다. 오늘은 마우스 수리 나윤테크 작업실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측정 장비와 계측기, 그리고 soldering 장비, desoldering 장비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완벽한 수리를 진행하기 위해 첨단 수리 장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부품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완벽한 수리가 가능합니다. 예, 나윤테크 작업실 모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